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 대표 김진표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정말 특별한 기회를 제공하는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영상 시청 시간은 약 2, 3분 정도로 짧고 간결하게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하남시 미사강변 신도시 미사강변 2차 푸르지오 111동 1002호 39.78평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남동향 노얄동 노얄층 탁 트인 뷰, 미사강변 초등학교, 미사강변 중학교, 미사강변 고등학교 도보로 5분 거리 초학세권, 거의 모든 동에서 한강 뷰가 보이는 단지, 한강공원 운동시설 완비되어 있고 최고의 단지입니다. 9호선 호재가 있는 단지, 향후 가격 상승 예상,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코스트코, 하남 스타필드, 뭐 하나 손색이 없는 미사강변 신도시에서는 최고의 단지입니다. 저희는 서울과 경기 전 지역의 아파트뿐이 아니고 다양한 경매 물건을 취급하고 있으며 고객님의 요구에 맞는 물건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동네 부동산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부동산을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경매는 좋은 기회이지만 예상하지 못한 위험 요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30년간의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안전하고 성공적으로 경매를 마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법원에 정식 등록된 경매 매수대리 허가업체인 저희를 믿고 맡겨주세요. 전문가의 도움 없이 무리하게 도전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한 해 몰수되는 입찰 보증금이 1,000억 원이 넘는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